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가지치기 그, 그 과일나무 어, 가지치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. 가지치기하고 이제 수형 이런 것을 조금 알아볼 건데요. 오늘 이제 날씨가 좋으면은 어, 가지치기를 하려고 이제 했는데 그 눈발이 날린 거 보니까 이제 가지치기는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오늘은 이제 그 가지치기 하는 요령, 어, 수형, 어, 수형, 나무 수형의 요령 이런 것을 이제 조금 알아볼 건데요. 자, 우리가 이제 그 나무, 그 뭐 수형 가꾸기, 뭐 수형 만들기 그러잖아요. 그 수형이라는 뜻은 이제 나무의 형태를 얘기하는 겁니다. 이게, 이렇게 멀리서 조금 볼까요? 조금 약간만 좀 뒤로 가서 이게 그 나무의 전체가 이제 그 수형이란 것은 이 뿌리서부터 뿌리, 줄기, 가지, 잎, 요 전체를 갖다가 놓고 수형이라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 수형은 그 만드는 형태가 그 옛날에는 그 지붕형 요 형태를 많이 갖췄었는데, 에, 그 이제 한 이십 년 전서부터 이 이제 개심형, 개심 자연골 이 형태를 많이, 어, 형, 나무 이제 과일나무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요. 수형 형태를 갖추고 있는데, 에, 지금 저기 저, 요 우리 그 이 주변에도 지금 과일나무들이 상당히 많고요. 우리 고장은 지금 저 사과의 고장입니다. 그래서 이제 과일나무들이 주변에 우리 농장 주변에도 많고, 또 그 우리 그, 어, 고장의 그 진입로 자체가 가로수 자체가 그 사-, 사과나무를 심어놓고 그랬어요. 그래서, 어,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상당히 좀 흥미롭게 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근데 대체적으로 이제 수형을 지금 보면은 개심 자연형으로 지금, 어, 가꾸고 있는데요. 어, 지붕형은 이제 그거는 지금 잘 안 하기 때문에 생략하고, 어, 개심 자연형에 대해서 이제 조금 알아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지치기, 그 다음에 나무의 그 이제 그 부르는 용어 이런 것을 조금 알아볼 겁니다. 자, 우리는 이제 지금 일반적으로 지금 저 개심 자연형, 다시 말하면 개심 자연골의 그 그런 이제 수형을 지금 손으로 하고 이제 그렇게 갖고 있는데, 그 모양은 뭐냐면은 이렇게 그 저 양팔을 이렇게 쭉 이렇게 펴서 펼친 듯하게 이렇게 그 저 옆으로 나뭇가지를, 이거 보시면은 저희도 이렇게 나뭇가지를 옆으로 이렇게 늘어뜨리는 이런 형태를 갖다가 개심 자연골, 개심 자연형의 그 그런 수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수형 잡는 것도 아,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그 비알진대, 또 평지, 또 그 지대가 좀 낮은데 그런 데에 따라서 이 이제 그 수형을 잡는 방법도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그 자두나무인데요. 자두나무가 지금 수령이 상당히 많이 됐습니다. 아, 제가 그 농장을 구입할 때에 이전부터 지금 심겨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 뭐 이제 이십 년 이상 이렇게 추정이 가는데요. 일반 과수원에서는 지금, 어, 요거 지금 진즉, 어, 이제 이게 교체를 했을 텐데, 저도 지금 와서 이것을 나무를 이제 그 교체하려고 다 이제 비워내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 가지고 이 부분적으로 이렇게, 에, 비워졌잖아요. 이렇게 그, 그 시간이 없어서 일단 비워놓고 이제 요거를 이제, 예, 마무리 비워야 되겠다 했는데 시간 없어서 마무리 못 뺐는데 그 히듬에부터 요 그 자두가 상당하니 크고, 어, 달고 맛있게 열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안 없애고 아직까지 지금, 지금 한 칠 년 이상 이렇게 이제, 어, 제가 이, 저희 농장을 구입하고 이후로도 그렇게 이제 작년에도 지금 여기에 상당히, 어, 좋은 품질의 그 자두를 수확을 했어요. 그래서, 어, 이거는 이제 그 농사, 그 저기 과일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아, 익히 그 너무 잘 알고 이, 있을 테고요. 저보다 뭐 큰 고수 분들이 많을 테고, 또 이제 그러기 때문에, 에, 저는 그 이제 일반 가정에서 저희 같이 그 저 소규모로 그 자가 소비용 정도, 그 다음에 또 우리 시골에 보면은 이제 가가오 집집마다가 유실수가 뭐 한 그릇씩, 한 두 그릇씩, 또 뭐 조금 더 있기는 뭐 대여섯 그릇씩 이렇게 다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그 위해서 오늘 또 그분들의 그 맞춤형 정도로 그 정도로 그 동영상을 지금 저 소개를 해 드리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 이 개심 자연골도 아 이제 그 뭐 형태가 몇 가지가 있겠는데요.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수형이 잡혀졌는데 이, 이 기존에 지금 요거, 요거까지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잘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약간 밑에서 지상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, 그 다음에 주지가 나오고 주지를 이렇게 뻗어 주는데, 여기서 지-, 이제 처음에 수형을 잡을 때, 에, 지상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여기서 한 삼십 센티미터, 사십 센티미터 정도 주고서 가지를 냈어야 되는데, 요 이제 이 저 주지가 제가 봤을 때는 어, 요거는 지금 짧지만은 이쪽으로 뻗어서 괜찮을 것 같고, 요거는 아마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, 제가 봤을 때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은 주지를 세 개에서 이제 그, 그 형, 어, 햇빛이 드는 방향이나 또 그 저 그 지형의 형태에 따라서 어, 주지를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를 일반적으로 두는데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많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나 돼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거 하나 정도는 없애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, 어, 어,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됐고, 그 바로 이제 옆에 여기 보실까요, 잠깐? 요거를 보시면은 그 나이는 지금 이, 이하고 요 지금 자두나무하고 이 자두나무하고 나이는 같아요. 나이는 같은데 지금 여기는 올라와서부터 이제 개심자형으로 바닥 뻗었잖아요. 근데 이게 이, 이 수확량을 보니까, 아, 나이도 같고, 어, 형태는 이제 틀리잖아요. 어, 형태는 틀리는데 저희 같이 이런 지형에서는 지금 사방이 다 뚫렸잖아요. 사방이 다 뚫리고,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작년에 수확량, 작년이나 재작년 몇 년 전까지 이제 쭉 수확량을 보면은 이것보다는 이런 수형으로 만드는 것이 더 유리하더라. 이런 수형, 이렇게 수형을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형을 잡는 것이, 이쪽으로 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수형으로 잡는 것이 생산이 더 많이 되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수형을 갖추는 것이 저희 같은 이런 이제 형지, 저 평지, 평지에서는 이런 수형을 갖는 것이 에, 생산이 더 많이 되고, 어, 질이 더 좋은 그, 어, 자두를 생산할 수 있더라 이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수형은 이제 대충, 아, 이런 형태로 지금 저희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일반 가정에서도 대체적으로 이런 형태가 많아요. 아, 이런 형태의 그 개심자연형이 많습니다. 아, 이런 형태보다 이런 형태는, 아, 뭐 수확하기도 용이하고 좋지만은 수확량이 조금 더 기대할 수가 없고, 이거 이제 이렇게 이제 수형을 갖추면은 또 생산이 더 저 많이 될 텐데요. 자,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이 가지치기 수형을 하고 수형을 만들고 가지치기를 하고 이것이 이제 왜 중요하냐, 목적은 좋은 품질의 과일을 많이 생산하는 겁니다. 그게 목적이에요. 주 목적이에요. 그 목적을 생각해 보면은 어, 이제 왜 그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지, 수형을 어, 만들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이 이제 금방 이해가 갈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이 저 수형 만드는 거하고 이 가지치기하고 요거 이제 상당히 중요한데, 제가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일반 가정에서요. 이제 그 뭐 어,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이 사업으로 하고 있는 분들은 뭐 너무 잘 알기 때문에, 어, 그분들은 이제 그, 어, 이제 그렇고요. 이제 일반 가정에서 우리 이제 일반 가정에서 뭐 이제 두세 포기 저, 저 그루 뭐 이렇게 저희 같이 뭐 이제 대여섯 그루 이렇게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은, 제가 제 경험으로 봐서는 그렇습니다. 제 경험으로 봐서는 이런 수형이로 만드는 것이 어, 지금 어, 몇 년 동안 쭉 그 생산을 해보니까 더 훨씬 더 어, 많이 수확을 할 수 있더라 이겁니다.
그리고 이제 그 이제 그 가지치기를 할 때에 그 몇 가지 그 용어들을 쓰잖아요. 몇 가지 용어들을 쓰는데, 에, 그게 이제 이 나무를 이 원줄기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렇게 그 이 가지를 이, 이렇게 내주는 거, 이 큰 가지를 갖다 주지라고 그렇습니다. 이러 이, 이게 다 주지입니다. 요 가지들을, 큰 가지를 주지라고 그러고요. 자, 이 가지에서, 가지에서 옆으로 이렇게 뻗어 나오는 가지들이 있잖아요. 이거 위로 올라갔는데 이렇게 옆으로 뻗어가는 가지, 요것을 이제 옆으로 뻗어가는 가지를 측지라고 그렇습니다. 측지. 그 다음에 위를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어, 요거 이제 뭐 이제 작년에 제가 이거, 이것을 시간 없어서 이거 요 위에 것을 요거를 이, 이것은 이제 도장지라고 그러는데, 이, 이게 이제 작년에 어, 이거 어, 전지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건 안 해줘서 지금 어, 올해 지금 해줘야 되는 거고요. 요거는 이제 도장지는 과감하게 날려버리는 게 좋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늘을 만들어서 다른 과실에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요, 요 이제 이걸 도장지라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, 이 나무가 이렇게 오래된 거는 이 이거보다가 이제 끝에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을 연장지라고 그러는데요. 연장지. 에, 연장지라고 그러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연장지를 키울 필요가 없어요. 너무 이미 기존에 수형이 다 갖춰졌기 때문에 지금 저 나무가 뭐 이제 삼 년, 사 년, 오 년 이렇게 쭉 이렇게 그, 어, 수형을 만드는 과정이라면은 이 연장지를, 예, 이거를 그 저 전지를 해주면 안 되겠죠. 쭉 더 커야 되니까. 그렇지만 이미 이 수형이 갖춰진 상태에서는 이거 연장지를 더 필, 크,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. 이미 다 갖춰져서 이제 더 이상 뭐, 음, 그래서 이제 요것도 이제 전지를 해줘야 되고요. 이게 도장지는 이거는 그, 어, 헛가지라고 그렇습니다. 헛가지. 예, 쉽게 해서 도장지, 헛가지라고 그러는데, 이 헛가지는 잘라내버리는 거죠. 이 그늘만 만들어서, 어, 과실에 그, 어, 어, 영향을 주기 때문에, 예, 요거는, 어, 이렇게 다 그 저 전지를 해주는 것이 좋겠고요. 요것도 전지를 해주는 것이 좋겠고. 그 다음에 이제 그, 이제 그 나무의 이제 외부 명칭을 이제 이렇게 이제 알아봤는데요. 그 다음에 그 저 이 전지를 하면서, 전지를 하면서 또 그 전지 방법이 또 이제 그, 어, 용어가 있어요. 그 이제 전지하는 것도 이제 그, 어, 쉽게 얘기해서 이제 강전지, 또 강전지를 갖다가 이제 저 개량전지라고도 해요. 그 다음에 강전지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요 이제 부분적으로 눈을 두세 개 남겨놓고 자르는 거 이제 자름전지라고 그렇습니다. 이거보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자름전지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잠지, 자름전지라고 그러고, 자, 강정지, 강정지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이, 요 이제 이렇게 쭉 가지가 뻗어 나가다가, 아, 이게, 이게 바람에 의해서 또 이게 그 꺾일 수도 있고, 또 이제 그 가지하고 가지하고 겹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. 그럴 때는 과감하게 잘라주는 게 이게 강정지입니다. 강정지. 또 개량전지라고도 해요. 왜냐면 이제 이걸 잘라주면은 눈을 하나 두 개 놓고 잘라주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 눈에서 다시 세탁이 나서 다시 모형을 또 갖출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걸로 과감하게 잘라주는 게 이제 강정지라고 그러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여기 이제 그 주지에서 이렇게 쭉 나오다가 이 이제 그 측지가 측지, 도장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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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측지 이렇게 이제 이게 막 섞여 있잖아요. 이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과일이 달리게 되면은 겹쳐서 이게서 이제 햇빛을 못 받게 되면은, 햇빛이 이제 통풍이 잘 안 되게 되면은 이게 정상적으로 과실이, 에, 이게 그 품질 좋은 과실을 얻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아, 이 요, 요, 저 측지와 측지 사이를 요, 이런 것을 요, 저 전지를 해주는 게 이게 솎음 전지라고 그렇습니다. 이 간격을 요, 요 간격 간격 사이에 이런 것을 전지를 해준 게 솎음 전지. 그래서 이제, 아, 이렇게 이제 그, 어, 수형 만들기, 또 그 다음에 그, 요 가지의 그 명칭, 또 그, 저, 어, 전지 요령 이런 것을 이제 조금 자, 어, 대충 알아봤는데요. 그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, 음, 이게 통풍이 잘 되게 해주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요. 우리 그 바람에는, 어, 이 공기에는 우리가 그 공기를 마시잖아요. 우리 공기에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저 질소가 약 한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일 퍼센트가 각종 영양소들이 이렇게 함유돼서 공기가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통풍을 잘 되게 해줘야지만이, 에, 과일이 튼실하고 또 그 맛도 좋고 또 빛깔도 또 아주 그 예쁘게 잘 나와요. 그래서, 어, 통풍을 잘 되게 해줘야 되고 햇빛을 잘 들게 해줘야지 과일이 아주 좋은 품질의 과일을, 어, 수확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, 자, 수형은 이런 형태의 수형이, 예, 유리하다. 그 다음에 아, 요거는 이제 이, 이 줄기에서 그 뻗어나가는 큰 가지가 지주다. 그 다음에 큰 가지에서 뻗어 옆으로 뻗는 것이 측지다. 그 다음에 이 가지가 길게 뻗어 나가려고 하는 그 끝가지가 연장지고, 이렇게 위로 뻗어나가는 것이 도장지다. 아, 그런 이제 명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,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 이제 그 전지 방법도 어, 솎음 전지가 있고 강전지가 있고, 그 다음에 강정지는 또 개량전지라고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자름전지가 있다. 이 도장지를 이제 왜 이제 아까 또 도장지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했냐면은, 이 측지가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만들어야 되는데, 에, 측지가 나무에 꺾이거나 또 이제 그 병이 났어요. 그럼 과감히 잘라버리고 이 도장지를 이용하는 겁니다. 왜 도장지는 이제 <clears throat> 두, 여기 눈을, 꽃눈을 두, 두 세 마디 정도, 이 두 세 개 정도 남겨놓고, 어, 요 정도로, 어, 자름 정지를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가지를 쳐서, 어, 여기서 이제 이 가지에서, 어, 모수된 가지를, 어, 쳐내버리고, 요 가지에서 뻗어 다시 그, 어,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, 어, 저, 채, 저, 저, 여, 측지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아, 그래, 그래서 이제 그 도장지도, 어, 마냥, 어, 이렇게 꺾어서 자르면 안 되고, 그 상태를 봐가지고, 나무 형태를 봐가지고서 그 도장지도 그렇게 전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오늘 또, 어, 나무, 어, 과일나무 수형, 또 가지치기 요령에 대해서 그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도움 되셨다고 하면은, 어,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